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여러분, 척추뼈가 몇 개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33개가 있습니다. 목뼈가 7개, 등뼈가 12개, 그리고 허리뼈가 5개, 그리고 나머지는 엉치뼈와 꼬리뼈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요. 이제 청소년기가 지나면서 엉치뼈와 꼬리뼈는 각각 하나씩 이렇게 하나로 합쳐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리 위쪽 뼈만 계산을 해보면 허리뼈 5개, 12개, 7개니까 24개의 뼈가 옆으로 눕혀져 있는 게 아니라 기둥처럼 세워져 있어요. 이런 뼈들이 아주 조각조각 뼈들이 모여서 기둥처럼 몸을 세우고 있어요. 이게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뼈만 놓고 본다 그러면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생겨 있고 서로 중심을 다 맞추면서 각을 잡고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사실 이 척추뼈만 놓고 보면 절대로 기둥 역할을 할 수가 없고요. 이 근육들이 받쳐줘야지만 척추가 비로소 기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코어 근육 시스템입니다. 시스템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이 근육들이 한 근육, 두 가지 근육 이렇게 몇 가지가 단순히 사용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척추를 동시다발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작은 범위에서의 코어는 횡격막, 골반 아래쪽에 있는 근육, 복부 근육들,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 허리 속을 잡아주는 다열근들, 이런 근육들을 의미하는데요. 큰 범위로 본다 그러면 광배근, 승모근, 이렇게 척추뼈를 잡고 있는 모든 근육의 그룹들을 우리가 코어 근육 시스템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코어 근육 시스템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척추 세워라. 몸이 기울어지거나 움직일 때 척추뼈가 구부러지거나 이탈을 하거나 그래서 부상이 당하는 걸 막을 수 있도록 자기들끼리 타이밍 맞춰서 힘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이라는 건 다 같이 그 순간에 힘을 내서 협동해서 일을 한다는 뜻이에요. 이건 누가 하냐면 뇌와 척수가 합니다. 그래서 이 코어 근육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나눠서 단련을 시키면 시간도 많이 들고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코어 근육을 타이밍에 맞춰서 다 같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초간단 의자에서 하는 코어 운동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식탁 의자처럼 바퀴가 없는 의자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퀴가 있을 경우에 몸이 쉽게 움직이기 때문에 무거운 의자, 그리고 고정할 수 있는 의자, 바닥과 고정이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의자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등받이가 있으면 등받이 앞쪽 끝으로 나와서 앉으세요. 엉덩이를 앞쪽으로 걸터 앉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몸을 바른 자세를 연습을 해야 되는데 골반을 앞으로 살짝 기울여서 양쪽 골반뼈를 가지런히 놓으시고요. 허리 펼 때 배에 힘을 주시고 어깨를 편안하게 내리세요. 그 다음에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머리를 뒤통수를 잡으신 다음에 코끝을 살짝 내려주시면서 우리 머리 칼라를 위로 살짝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뒷목을 펼치는 느낌으로 키를 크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상하십시오. 이 척추가 다 나눠져서 있는 게 아니라 막대기처럼 기둥처럼 이렇게 세워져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 뼈들이 서로 나눠져서 움직이는 건 이렇게 구부러지거나 돌아가거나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치 어묵꽃이 이렇게 한 번에 딱 꿰은 것처럼 딱 꿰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느낌을 잘 모르시겠으면 장우산이나 등산 스틱 같은 걸 골반, 등, 뒷머리에 딱 붙인 상태에서 이게 떨어지지 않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발을 넓게 벌리세요. 그리고 손 가슴에 이렇게 포개서 어깨를 잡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복근을 자극할 건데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많이 기울일 필요도 없어요. 천천히 척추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뒤로 살짝 기울여 보세요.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그 상태에서 배를 한번 만져보세요. 부들부들 떨리기도 하고, 오, 배가 단단해졌어요. 자, 이겁니다. 신체 무게중심이 척추가 뒤로 기울어지니까 목 앞쪽 근육, 복부 근육, 이런 근육들이 타이밍 맞춰서 야, 얘 큰일 났다. 척추 뒤로 꺾이겠다. 힘줘! 하면서 다 같이 뇌에서 명령을 보내서 타이밍 맞춰서 힘주고 있는 거예요. 자, 다시 원래대로 오셨다가 이번에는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 거예요. 옆으로 보여드릴까요? 몸을 사타구니를 접는 느낌으로 꼬리뼈랑 척추는 일직선 이렇게 기울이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또 허리를 만져보세요. 허리랑 등 쪽을 만져보시면 오, 단단해졌어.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니까 보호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이 코어 근육 중에 등 쪽에 있는 근육들이 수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뒤로 기울이면 후 내쉬는 호흡에 기울이면 복부 쪽에서 부들부들, 목 앞쪽 근육도 부들부들, 앞으로 기울이면 뒤쪽으로 부들부들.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뒤쪽, 앞쪽으로 이 움직임을 먼저 10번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부들부들 거리는 느낌을 느끼면서 후, 후, 앞으로는 잘 돼요. 이게 훈련이 돼 있어서. 뒤로가 잘 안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앞, 뒤, 앞, 뒤로 10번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옆으로 하면 되겠죠? 옆으로 몸을 이렇게 기울이는 게 아니라 척추를 세운 상태에서 한쪽 엉덩이를 살짝, 살짝 떼고 이렇게 살짝 기울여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구리 만져보세요. 여기 살만 있는 줄 알았더니 나도 근육이 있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기가 단단해졌어요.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기울여 보세요. 그러면 이쪽 옆구리 만져보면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수축하는구나. 자, 왼쪽으로 다시 척추 길게 바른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후. 네, 이렇게 해서 10번을 하시는 거예요. 이걸 하실 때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목이 이 전정기관이 자극을 받아서 수평을 유지하려고 네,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건 우리 본능이거든요. 이 본능을 억제하면서 네, 이렇게 기울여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왜냐하면 그래야지 목 속근육들도 같이 단련이 되잖아요. 목도 척추잖아요. 그러니까 목도 움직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떤 방향입니까? 대각선으로 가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오른쪽 뒤로, 오른쪽 대각선 뒤로 넘기면 어디가 수축을 하죠? 왼쪽이 더 팽팽해져 있을 거예요. 여기도 팽팽해져 있긴 한데 이쪽이 더 팽팽해져 있을 거예요. 외복사근, 내복사근들이 일을 합니다. 다시 반대 대각선으로 기울이시면 오른쪽 허리가 힘이 들어가요. 이게 신경과 근육이 상호작용하면서 척추뼈 하나하나와 큰 근육들이 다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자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했으면 반대쪽 대각선도 있죠. 이렇게 기울이면 이쪽이죠. 이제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왼쪽 허리, 요방형근, 왼쪽 척추기립근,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도 10번 연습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더니 조금 익숙해졌죠? 그럼 이걸 한 번에 하면 좋잖아요. 뭡니까? 고깔을 거꾸로 세운 모양을 상상해 보세요. 이 부분을 꼭지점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움직임. 운동학으로는 회선 운동이라고 해요. 꼬리뼈를 꼭지점으로 해서 머리끝으로 원을 그리는 겁니다. 뒤로 살짝 기울였죠? 자, 발 넓게 중심 잡으시고, 자, 고깔 모양을 그려보세요. 하나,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신경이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게. 부들부들부들, 복부에서 부들부들, 옆구리, 허리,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10바퀴. 호흡은 뒤로 갈 때 내쉬고 앞으로 갈 때 들여 마시고 최대한 척추를 곧게 펴는 느낌으로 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쪽으로도 반시계 방향이죠. 10바퀴.
이렇게 해서 좌우 대각선 이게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냥 앉아 계시다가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러면 그 수많은 코어 근육들이 위치 변화에 맞춰서 타이밍에 맞춰서 다 같이 쓰이는 거예요. 얼마나 간단합니까? 따로 시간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여러분들의 척추를 아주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